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역대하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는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와 후계자를 명확하게 선정한 역대상에 이어지는 내용으로서 솔로몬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역대하의 내용은 솔로몬과 분열왕국 시대의 내용들이 중점적으로 나오고 있으며 열왕기상의 말씀과 겹쳐집니다. 일 장에서는 솔로몬이 왕위 즉위 후에 기브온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지혜를 구함으로 모든 것을 받는 장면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안에서 솔로몬이 누리게 된 부귀 영화에 대해 간략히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솔로몬 왕국이 번영한 것은 올바른 예배에 기초하고 있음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로 응답하셨습니다. 이 장은 성전 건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는 장으로서 구 장까지 이르는 솔로몬의 통치 중에서 칠 장까지 건축을 다룹니다. 성전 건축을 결심한 솔로몬이 두로왕 후람에게 사절단을 보내어 기술자와 백향목 재목을 요청합니다. 이에 두로왕이 답장하여 여호와를 송축하고 솔로몬을 높인 후에 성전 건축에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기로 약속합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위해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여 각각에게 서로 다른 역할을 맡기게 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한 성전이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성전이라 한 것은 온 세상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삼 장에서는 본격적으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시작하였고 모리아 산이었고 다윗에게 나타난 장소였던 그곳에 건축을 시작합니다. 성전 건축의 구체적인 진행을 설명하면서 각 위치와 장소를 섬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전 입구에 두 기둥을 세웠는데 오른쪽은 야긴이라 불렀고 왼쪽은 보아스라고 불렀습니다. 성전 건축의 큰 틀과 함께 내부와 외부의 중요한 부분을 최선을 다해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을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성전 입구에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 되는 기둥 두 개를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기둥의 이름을 야긴과 보아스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는 저가 세우신다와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바라볼 때마다 성전을 세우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영원 불변하심을 생각하도록 한 것입니다. 또한 성전의 주인 되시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도록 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거룩하기 때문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긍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구원 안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능력 베푸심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모든 능력의 근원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세우심과 능력 베푸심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세우심과 능력 주심을 의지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구속 안에서 성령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는 하나님이 세우시고 능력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날마다 그 세우심과 능력 주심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Holy Five!